플라워호를 타고 상륙한 100여 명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을 청교도라고 부릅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신대륙을 왔었던 그 겨울의 추위와 굶주림에 고생했던 사람들, 그 중에 딱 절반 정도만 살아남게 됐습니다. 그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그 땅에서 인디언 원주민들에게 농사법을 배웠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소출을 거두었는데 정말 겨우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큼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도자들, 그들의 지도자였던 윌리엄 브래드퍼드의 제안으로 3일 동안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축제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내는 이 추수감사절의 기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추수감사절은요, 많은 소출로 기뻐했던 게 아니라요, 겨우 거두었던 그 소출로 인하여 크게 감사했던 시기였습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던 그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셈하는 날이 추수감사절이라고요. 그러니까 감사할 수 없이 감당할 수 없는 어떤 이 감사를 드릴 수 없는 이 감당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감사를, 그 복을 셈해보는 날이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는 잊는 것을 참 잘해요. 그래서 좋은 일도 잘 잊고요. 어렵고 우리에게 힘들게 넘어갔던 그 행복했던 시간들도 감사할 일들도 참 쉽게 잃어버립니다. 잊어버립니다. 자주 망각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셈하고 다시 꼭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때가 되면 감사절로 기념하며 보내는 겁니다. 아무것도 감사할 수 없었던 그 추위와 배고픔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하셨고 이 겨울을 이겨내 소출을 거두게 하셨다는 감사를 드린 그들은 이제 시간이 지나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전쟁 후 폐허와 같았던 한국 땅에도 그 하나님께서 주신 복과 은혜가 임했을 때 한국은 회복되고 지금 작지만 강한 나라 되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한국과 미국 땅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복해서 이 감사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감사절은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 이 반복됐던 이 감사절 기간 동안 여러분 정말 감사할 수 있으셨습니까? 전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사실 목회자들에게 가장 힘든 설교가 뭔지 아세요? 절기 설교예요.
네, 같은 루틴으로 같은 의미의 말씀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감사절이 오면, 절기가 오면 좀 긴장되거나 이렇게 말씀 준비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이번 감사절은 너무 제 마음에 기쁨과 기대가 컸습니다. 왜냐하면 이 잃었던 감사가 회복됐을 때, 우리가 주셨던 그 구원의 감사가 회복됐을 때 제 삶에서 터져 나오는 그 감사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첫사랑을 잘 잊지 못한다는 말 하죠. 네, 첫사랑 얘기하면은 오늘 저녁에 감사절에 저녁에 싸움날 가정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얘기하진 않겠지만, 여러분, 처음에 대한 기억들은 누구에게나 좀 특별한 것 같아요. 인상이 되게, 아멘이요? 누구에게나 강렬한 기억들은 그 강렬한 기억을 잊을 수 없이 오랫동안 남게 되기 때문이죠. 제가 얼마 전에 처음 콜라를 먹으신 분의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 시기가 언제냐면요, 그분의 기준으로 고등학생, 중고등학생 때니까 한 50년 된 얘기예요. 50년 전에 부자 친구가 그 미국의 코카콜라를 가지고 왔는데 들고 있길래 그거 뭐냐고 물어봤는데 먹어볼래? 하면서 주더래요. 근데 그거를 딱 마셨는데 그 재연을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그 자리에 있는 줄 알았어요. 딱 드시는데 눈이 번쩍 띄어지는 그 코카콜라의 맛 때문에 와, 너무 강렬했던 그 기억을, 50년 된 기억을 회상하는데 지금 바로 눈앞에 처음 드시는 분처럼 회상할 수 있는 것을 그 얼굴로, 그 눈빛으로 재현하셨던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청교도들이 처음 감사절을 보냈던 그 감격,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새로운 땅에서 첫 소출을 거둬 처음 드렸던 첫 추수의 감사, 그 고백, 그 처음의 자리, 첫 기억을 지키는 것이 그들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자녀되고 백성되게 하셨던 그 처음을 기억하며 지키는 이 추수감사절로 보내는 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복이고, 우리가 그 추수감사를 지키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 삶의 매일의 순간에 잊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감격, 주님께서 주신 첫사랑을 회복하는 은혜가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비유로 들려주신 장면입니다. 당시에 여러분 먼저 한 가지 알고 시작해야 되는 게 있어요. 당시 하루 노동자들은 하루에 일을 해서 그 받은 품삯으로 먹고 살 수 있었어요. 삶이 다들 넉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날의 품삯을 받아와서 그날의 양식을 사서 그날 저녁에 가족들과 함께 먹고 나눌 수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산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아침에 이제 우리로 말하면 인력시장 같은 데 가보면 사람들이 서서 누군가 자신을 써주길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뭐 신체도 좀 강건해 보이려고 노력도 했겠죠.
거기에서 눈에 띄어서 이른 아침에 불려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신체 건강하고 아마 딱 봤을 때도 일 잘하게 생긴 사람들이었을 것 같아요. 눈치도 있어 보이고요. 포도원 주인이 이른 아침에 불러간 사람들 외에 사실 더 필요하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처음에 데려간 일꾼들로 하루 그 농사 일을 시키게 하는 것이 포도원 주인에게 가장 적절한 필요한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포도원 주인이 아침에 불러간 사람들을 데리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거기서 일을 하지 못하고 일을 못 구한 사람들이 여전히 있는 것 아닙니까? 성경에 오늘 보면은 제3시, 6시, 9시라고 표현되어 있잖아요. 이 3시, 6시, 9시라고 바로 들으시면 해석이 안 되니까 여러분 계산을 어떻게 하시냐면 하면 되냐면요. 딱 6시간 더 하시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시간이에요. 자, 그러면 제3시면 몇 시예요? 9시입니다. 제6시면 12시, 제9시면 오후 3시에 가도 거기에 일을 못 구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심지어 성경은 11시, 제11시, 11시, 우리 시간으로 몇 시죠 그러면? 오후 5시입니다. 6시면 일이 끝나는데 5시까지도 일을 못 구한 사람들이 거기에 있었던 거예요. 자, 포도원 주인이 제3시에 있는 사람들도 또 데려갔어요. 제6시에도 데려갔습니다. 제9시에도 데려갔고 이제 정말 오늘 이제 1시간 지나면 일 못하고 더 이상 정말 빵 부스러기도 살 수 없는 작은 돈이라도 정말 받고 일하길 원하는데 그마저도 일을 구하지 못해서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던 1시간 남았던 사람들을 그의 포도원으로 데리고 들어갔다는 거죠. 그리고 처음에 데려온 사람들에게 딱 약속했었던 하루 일당이 얼마였냐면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한 데나리온이 바로 노동자가 하루 벌어서 받는 하루 풍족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하루의 적정 임금이 바로 한 데나리온이었다는 거죠. 그 한 데나리온을 약속했고 나머지 사람들을 다 데려가서 일을 시키고 나서 임금을 배분하는데 마지막에 한 시간 일했던 사람에게 얼마 줬을까요? 얼마 줬다고요 오늘? 한 데나리온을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침에 일찍 와서 새벽같이 와서 일했던 사람들이 그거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기대되지 않으세요? 여러분 정말 기대가 없는 표정들이신데 기대가 있지 않겠어요? 아니 저 사람 한 시간 일하고 그러면 난 계산이 어떻게 되는 거지? 하면서 너무 기대고 설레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기대하고 설레었던 마음에 찬물이 확 끼얹어져요. 왜요? 제9시, 6시, 3시 왔던 사람들 모두에게 얼마씩 줬다고요? 한 데나리온씩만 나누어 줬다는 겁니다. 자, 그러자 가장 먼저 왔던 사람들이 화가 났던 거예요. 자, 20장 10절과 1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죠. 시작.
받은 후 집 주인을 어떻게 했습니까? 원망하여. 먼저 온 자들, 특히나 먼저 오면 먼저 왔을수록 더 불평과 원망이 많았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요, 언제부턴가 처음 용서받고 처음 구원받으며 하나님을 사랑했었던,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었던 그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비교하기 시작했습니까? 그것이 언제입니까, 여러분? 먼저 온 종들은 그날 기쁘게 일을 시작했을 거예요. 그날 하루를 시작하면서 행복했을 거예요. 이 일이 끝나고 나면 그 처음에 주인과 언약을 맺으며 한 데나리온이 약속되어 있었기 때문에 하루 종일 힘들게 일을 하고 포도를 따고 그 포도원에 일을 했다 할지라도 그 이후에 받을 그 한 데나리온의 상을 기대하면서 일을 했을 겁니다. 먼저 자기들은 걱정과 근심이 사라졌어요. 먼저 구원과 그 회복해 그들은 하루 동안 걱정과 근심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던 거죠. 그리고 그 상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먼저 그 포도원에 왔던 사람이 받았던 상이 먼저 한 가지 있었다면 먼저 구원받은 기쁨과 감격이었어요. 먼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먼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 먼저 하나님을 믿은 은혜의 백성은 여러분, 먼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쁨과 감격을 받아 누리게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품삯이 배분되는 순간 기쁨을 다 잃어버렸어요. 왜요? 자주 우리는 비교해요. 자주 더 누리는 것에 대한 욕심으로 비교하게 되는 겁니다. 처음 약속한 한 데나리온 그대로 그에게 주었습니다. 그런데 약속된 한 데나리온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분노가 올라오고 원망이 올라왔었던 것은 욕심, 내가 더 받을 것이라는 욕심 때문이었죠. 여러분, 더 누리는 것에 대한 욕심으로 우리 자신을 자꾸 채워가려고 했을 때 우리는 먼저 구원받았던 구원과 기쁨을 다 빼앗겨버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먼저 되어서 먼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수록 우리는 먼저 구원받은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인데, 여러분, 다른 것으로 비교하고 다른 것으로 더 갖기를 원한다는 욕심이 우리 안에 자꾸 들어오면 하나님이 주신 구원과 기쁨이 아닌 다른 것으로 우리 안을 자꾸 채워가게 된다는 거예요. 먼저 온 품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품꾼이 가지고 받았지만 잃어버렸던 두 가지가 있어요. 뭘까요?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먼저 그날 하루 일한 보람과 감사를 잃어버렸어요. 그날 하루 동안 일하면서 기쁘게 일하며 내가 오늘 일꾼으로 쓰임받았다라는 기쁨과 감사를 잃어버렸습니다. 두 번째, 그는 원망하고 화가 났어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그날 저녁에 가족들과 함께 물건과 양식을 사서 함께 할 행복한 저녁 식사를 잃어버렸어요. 기쁨으로 가득해야 될 그날 저녁 식사 시간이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찼을 겁니다. 그 두 가지 잃어버리지 않았다면 먼저 그 일터에서 부름받아 일하게 되고 일한 기쁨으로 양식을 사서 가족들과 함께할 행복한 저녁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모든 것들을 동시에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끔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여러분, 죽음을 앞두고 예수님을 시인하고 영접하신 분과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저같이 일평생 하나님을 섬긴 사람이 똑같이 구원을 받는다고 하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그런 말 하시는 분들도 들었어요. 죽기 전까지 내 맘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다가 죽기 전에 예수님 영접하고 죽을 거라고. 정말 그런 분이 계셨어요. 모태신앙으로 사는 삶과 죽기 전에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삶. 여러분, 여기 교회에 앉아서 예배드리는 거 억울하세요? 오늘 감사절에 누리고 즐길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는데 이 주일날 하필 이 시간에 여기 와 있는 거 몰랐으면 됐는데 너무 빨리 알아버렸어 하는 생각 여러분 가지고 계세요 혹시? 혹시 여러분 교회에서 하시는 봉사와 수고가 헛되게 느껴지실 때가 있습니까? 여러분, 금주와 금연 절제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 저는 사실 솔직히 좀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뭘 했냐면 평생 술 한 번도 안 먹어봤잖아요. 군대 가가지고 소주병을 붙잡고 기도했다니까요. 하나님, 저들이 왜 이렇게 먹어서 흥청망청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하고 병나발로 <laughs> 소주를 <laughs> 먹고 잤어요. 네. 술이 생각보다 센 편, 네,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에게 먼저 구원받고 먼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사는 그 인생이 마치 먼저 포도원 구원받아 포도원에서 일하는 사람들처럼 셈하는 계산이 똑같다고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이지 않느냐 말입니다. 내가 먼저 믿었고 먼저 일했기 때문에 내가 한 몫을 적절히 보상받는다 생각하는 건요, 여러분, 구원을 티켓 받아서 티켓 사서 들어가는 것으로 생각하는 아주 잘못된 종교적 행위인 줄 믿습니다.
구원은 종교 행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구원은 내가 일했기 때문에 보상으로 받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포도원에 구원받았던 일찍 온 품꾼들이 기억해야 했던 건 뭐냐면 그 포도원 주인이 그들을 구원해줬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어야 된다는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 초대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한 것으로 그들이 보상받았던 게 아니라 약속으로 인하여 그날에 한 데나리온을 받았듯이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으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입술에서 이것이 아멘으로 고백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여러분을 부르신 분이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포도원 주인 보세요. 필요가 없어요. 더 이상 일꾼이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가서 불러 그 포도원에 일을 할 수 있도록 초대합니다. 왜요? 한 데나리온을 주려고요. 왜요? 우리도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일꾼이 필요했던 게 아니에요. 일꾼을 원했던 게 아니에요. 그 가족들과 양식을 먹어야 될 그 가장들의 무게들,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양식과 삶을 위한 구원을 그들에게 선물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 구원을 하기 위해 포도원으로 부른 것을 먼저 온 종들은 불만과 원망으로 생각했던 거예요. 내가 일했던 것, 내가 수고했던 것, 내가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착각하고 오해하는 한 가지가 있어요. 우리의 구원과 능력은 우리 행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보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주어지는 것이 구원의 감격과 은혜인 줄 믿습니다. 죽어서 가는 저 세상이 아니고요, 여러분. 이미 이곳에서부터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주님과 날마다 죽고 날마다 다시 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기쁨과 감격인 것이죠. 이미 이 땅에서 구원받은 자의 감격스러운 삶. 여러분, 포도원 품꾼으로 비유하면요, 이미 그곳에서 일하면서 난 오늘 하루 구원받았음을 기뻐하며 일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먼저 온 만큼 먼저 누리는 기쁨과 감격이 그 먼저 온 사람들에게 있었다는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 먼저 온 것으로, 먼저 구원받은 것으로 원망하고 불평하시겠습니까? 일찍 구원받아서 누린 기쁨과 감격을, 구원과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그것을 원망과 불평의 열매로 바꾸어 버리시겠습니까? 여러분, 그 먼저 온 종은 미리 누렸어야 돼요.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 삼았던 것처럼요, 먼저 온 사람이 누리는 은혜가 있어요.
먼저 온 종이 누리는 기쁨과 감격이 있다고요. 제 안에도 주님께서 먼저 구원해 주신 그 기쁨과 감격, 이 첫사랑을 잃어버리면 여러분, 내가 한 일들과 애씀과 수고에 대한 보상을 자꾸 바라게 되는 거죠. 은혜는 내가 일한 수고에 대한 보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살 수도 없고 갚을 수도 없는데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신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이번 주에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회개했던 한 가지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모두, 그러니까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에게 드리는 말씀이에요. 이제 우리가 지난 2년 동안 고치고 수고했던 것들, 애썼던 것들 더 이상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여러분, 제가 그 마음이 많이 들었거든요. 저도 사실은 그런 그 격려와 칭찬을 받, 저도 사람이니까 좋잖아요. 그리고 이제 가만히 있지만 더 하세요, 더 하세요 하는 마음도 제 안에 있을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누가복음 9장 62절의 말씀이 제가 눈 뜬 어느 날 아침에 마음 안에 확 들어와서 그 자리에서 엎드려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이 누가복음 9장 62절의 말씀이 제 마음 안에 강하게 노크를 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아침에 제가 비몽사몽 일어나서 기도하는데요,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면서 제 마음 안에 비수와 같이 꽂혀 들어왔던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본문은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제 마음에 그날 아침에 그 순간에 주셨던 마음은요, 쟁기를 잡고 일을 하면 어떻게 돼요? 쟁기가 어디로 가요, 여러분? 당연히 앞으로 가죠. 앞으로 가면 내가 일하는 흔적이 어디에 남아요? 뒤에 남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돌아봐요? 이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본다는 말은 뭘 한다는 말이에요? 내가 일한 것들, 내가 한 것들, 그거 돌아보면서 만족하거나 기뻐하거나 자랑한다는 얘기예요. 주님, 제 마음 안에 그 마음을 주셨어요. 여러분, 더 이상, 아들아, 더 이상 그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하지 말고 이제 부르심의 상을 향해 앞으로 나아가라. 하나님 때에 따라서, 시기에 따라서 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그 부르심과 그 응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걸 항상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쟁기 잡고 자꾸 내가 했던 일들 돌이키고 만족하면서 그곳에 머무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온 종이 먼저 일했었잖아요. 내가 했던 것들 셈해서 주인 앞에 나간 거예요. 주인이시여, 나는 하루 종일 이만큼 일했습니다. 근데 왜 나에게 약속된 한 데나리온보다 더 많이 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제 모습이고 여러분들의 모습 아니세요?
은혜라고 매일 얘기하고 고백하는데 정작 우리의 입술에서는 보상을 달라 얘기하는 것밖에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게 없다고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구원받은 백성의 삶이고 어떻게 은혜 받은 백성의 삶이란 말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인생에 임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어서 그 약속의 자녀로 살아가는 구원의 삶이 여러분 이미 시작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백성의 삶을 시작한 것으로 여러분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쟁기 잡고 돌아보며 그 내가 한 것 자랑한 것 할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또 하나의 소망은 뭔지 아세요? 내가 한 게 없다고 낙심할 것도 없단 말이에요. 주님은 우리가 갚을 수 없는 것으로 구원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한 것으로 자랑할 것도 내가 한 게 없는 것으로도 낙심할 수 없는 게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을 갚을 만한 힘과 능력, 자격이 없어요. 여러분, 자녀가 부모로부터 사랑받은 거 갚을 수 있어요? 그럼 한번 대답해 보세요. 내 아들, 딸이 나에게 얼만큼 잘하면 여러분이 태어나서 밤새 울고 칭얼댈 때 똥기저귀 갈아주고 먹이고 입히고 했던 것 얼마쯤 돌려주면, 얼마쯤 보상해주면 그게 갚아질까요? 계산해 보시니까 얼마쯤 되세요? 100만 불이면 될 것 같아요? 모자라요? 그러면 아들들에게, 딸들에게 더 청구하시고요. 근데 아무리 여러분 백지수표로 아무리 부모가 원하는 만큼 물질을 준다 해도 그 은혜와 사랑을 갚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갚을 수 없는 게 자녀가 받은 복이고 사랑인 거예요. 자녀들이 가끔 일하고 나서 용돈 요구할 때 있죠, 여러분. 뭐 했으니까 얼마 달라, 뭐 했으니까 얼마 달라 할 때 부모님들이 제일 많이 써먹는 기술이 뭐예요? 내가 지금까지 너 먹여주고 입혀준 게 얼마인데 그거 계산해서 너한테 지금 잘 나가면 갚을 수 있어? 이게 부모님들이 하는 이제 이 치트키예요. 예. 근데 여러분, 정말 부모의 은혜는 자녀들이 갚을 수가 없어요. 돈으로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갚아줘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갚아줍니까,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갚아줘요? 내 아들과 딸의 존재가, 내 아들과 딸이 나에게 표현하는 사랑이 은혜로 갚아진다고요. 애들이 3살 이전에 평생 효도를 그때 다 한다고 하죠. 너무 예쁘잖아요. 가끔 저는 제 가슴을 벅차게 하는 아이들이 저에게 감동을 주는 순간들이 있어요. 벌써 다 갚아줘 버렸어요. 후회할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랑이었어요.
은혜는 갚을 수 없어요. 그런데 주님이 우리를 받아주셔서 갚아졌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자꾸 셈하고요, 자꾸 계산해서 내가 그렇게 큰 구원 받아놓고 더 계산해달라고, 이것 좀 더 달라고, 왜 저 사람 더 주냐고 불평하고 원망할 것도 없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감격과 감사가 회복되면 여러분 삶에 있는 불평, 원망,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질 줄 믿습니다. 주님의 평강이, 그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를 덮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위로와 감격, 그 먼저 받은 은혜에 대한 기쁨이 회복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믿은 은혜와 감격, 잃었던 첫사랑 회복할 때 우리의 감사절은 어쩔 수 없이 지켜야 되는, 또 한 번 돌아오는 그냥 그저 그런 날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로, 감격으로, 구원에 대한 소망으로 충만한 감사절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믿은 기쁨과 감격, 먼저 받은 은혜와 그 사랑을 기억합시다. 성경에서 반복해서 계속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다면, 특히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약속을 기억하고 믿는 게 믿음이에요. 하나님과의 사랑을 기억하라고 하셨어요. 우리 삶에 억지 봉사, 억지 수고 그걸로 하지 마세요. 그거 아무것도 안 돼요. 억지 봉사, 억지 수고, 억지 애씀, 억지 자랑, 억지 모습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사랑을 드릴 수 있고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이 시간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잠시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우리 마음 안에 주신 오늘 말씀 듣고 기억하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갚을 수 없는 은혜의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꾸 우리는 쟁기 잡고 뒤돌아보려고 합니다. 그 쟁기 잡고 뒤돌아보려고 하는 저희 마음에 하나님, 이제 앞을 푯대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자랑할 것도 없고 드린 것 없다고 슬퍼하거나 낙심할 것도 없는 마음을 저에게 주셨으니 이제 주님께 받은 큰 은혜 기억하며 살길 원한다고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